재건축이 아직도 잘 되는데 왜 그래? 싶을 수 있지만 보편적인 이야기인데요. 최근 강남 재건축에 대어들이었던 DH 방배와 청약 진행 중인 청담 르엘, 그리고 잠실에 예정인 래미안 아이파크와 방배 원페를라 등이 앞두고 있죠. 지역 혹은 동네에서 재건축 단지 중 떠오르는 곳이 있나요? 눈여겨본 단지 중 신축으로 탈바꿈했나요? 우리가 재건축할 때 공식이 점점 깨지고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힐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재건축 아파트가 왜 어려운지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영상에 앞서 아파트 재건축에 대한 전문가분들이 상당히 많기에 어떤 점이 어려운지 3자의 관점으로 접근하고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요즘 재건축에서 분양하는 청약뿐만 아니라 상담하거나 직간접적으로 하나씩 경험해보고 있는데요. 그런데 1000세대가 넘어가는 대단지도 있고 나홀로 아파트와 같이 두세 개 동으로 이뤄진 단지들도 있죠. 그런데 이게 진짜 어렵겠구나 싶었던 게 있었는데요. 재건축도 결국은 기존 것을 허물고 새로 지어야 하는데 주민들의 의견 일치가 되어야 지을 수 있잖아요. 그런데 의견 일치가 숫자가 점점 늘어날수록 어려워지더라고요. 예를 들어 지인과 식사 자리에 가잖아요. 둘이서 먹으면 괜찮아요. 그런데 3명이 되면 또 어려워지기도 하잖아요. 그럼 좀 어려워지죠. 가령 회사에서 7명의 동료와 구내식당이 아닌 회사 주변 식당으로 간다? 라고 하면 상사나 동료가 주문한 음식이 아닌 다른 걸 먹고 싶을 수 있죠. 그럼 어려워지잖아요. 이런 경우와 같이 모든 사람이 행복한 식사를 고르는 거는 거의 불가능한 것 같습니다. 근데 아파트 재건축은 대단지라면 1000세대 이상인데 모두 만족시키기 어렵잖아요. 이게 또 부동산이 전재산이거나 거의 대다수의 재산을 차지하는데 이걸 협상한다면 일반적인 식사 자리랑 얘기가 달라지죠. 내 전재산이 걸려있는 문제이기도 하고 돈하고 연결되어 있어서 매우 민감하더라고요. 4, 5년마다 선거 치를 때 좌우로 나뉘어서 박터지게 경쟁하고 싸우잖아요. 재건축 또한 총성 없는 전쟁이자 더하면 더했지 덜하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이유가 뭘까 살펴봤는데 한 6가지 정도 되더라고요. 첫 번째, 같은 단지 내 입장 차이가 너무 달라요. 보통 재건축 단지들이 30년 이상부터 가능하잖아요. 분양 혹은 입주, 원주민 때부터 살아왔던 주민이 있고요. 이분들은 30년 전 샀으니 가령 1억 원이 되어서 샀던 거죠. 그 사이 집값이 올라서 15억가량 되었으니 해피하죠. 반면에 5년 내 샀던 주민이 12억 정도에 매수해서 들어왔거든요. 그런데 재건축 진행하는 과정에서 평형과 대지지분 차이 등으로 인해 분담금이 있잖아요. 여기서 잠깐, 분담금이라고 하는 거는 어차피 입주 전에 더 부담해야 되는 금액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보다 조금 넓은 평형으로 받으려고 해도 분담금 3억에서 5억씩 더 내려고 하니 너무 부담인 거죠. 반면에 대형 평형은 평형을 유지하거나 줄여도 환급금이 나오기도 하거든요. 그러니 의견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죠. 더불어 위치에 따른 의견 차이, 어느 곳은 공원 옆이고 상가랑 역이 가까운 곳이고 초등학교가 가깝다고 해서 자기가 가진 조건이 가장 좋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협상하려 해도 난항인 경우가 있습니다. 물론 재건축이나 재개발 모두 사업 단계 중 감정평가를 받아서 자산에 대한 평가를 받죠. 그럼에도 수용하지 않거나 의견 차이가 나기도 합니다.
또한 입주민 입장차 변수 중 하나가 나이인데요. 예를 들어 자녀 출가 모두 시키고 손주까지 보신 70대이신데 재건축 지금 진행해도 10년 뒤에 살아야 하는데 70대 때 들어오면 다행이지만 만약에 그보다 오래 걸린다? 80대 되면 요양원이나 실버타운 갈 수도 있고 굳이 이걸 찬성해야 하나 싶다고도 말씀하시더라고요. 반대로 자산 축적은 5070보다 적지만 소득과 경제생활이 높고 한창 자산 형성을 하고 있는 보다 젊은 세대라면 다를 수 있죠. 이어서 두 번째는 아파트 입주민과 상가 소유주 갈등인데요. 이건 이미 준공된 단지들 혹은 재건축 진행 중인 단지들 중에서 숱하게 보셨을 겁니다. 예를 들어 단지가 3000세대인데 상가가 한 100개인 경우도 있거든요. 비율로 보면 약 30배인데 주민과 상가 소유주와 입장차가 있죠. 상가는 지속적인 매출과 수입으로 먹고 살기도 하죠. 물론 뭐 소유만 하고 임대만 하면 덜하겠지만요. 익히 잘 알고 있는 단지 사례로 은마아파트 은마 종합상가가 엄청 크거든요. 여기 또한 추진위와 상가 협의의 갈등이 심했었죠. 이런 문제들로 인해서 재건축 지연된다 이야기는 기사로도 많이 접하곤 합니다. 그런데 상가도 토지 지분이 있기에 용적률에 따라 지금 가지고 있는 상가보다 더 넓은 면적을 받게 됩니다. 상가 주인은 좋은데 상업시설 면적 늘려 분양하면 뭐 평당 5천에서 1억 원 정도 이렇게 분양해서 보통 공사비 충당해서 분담금 줄이거든요. 그런데 상가 주인은 더 많은 걸 원한다. 그러면 분담금이 더 늘어나고 아파트 상가 간의 마찰이 시작되죠. 세 번째가 이어서 바로 상가 분양인데요. 아파트 재건축되면 대부분 상가들이 네모 직사각형으로 되어 있죠. 보통 평수로 환산하면 적게는 7구에서 8평, 많게는 10평에서 15평 쪼개지거든요. 사이즈가 보통 7억에서 10억이라면 상가 분양받아서 장사하거나 임대 주는 거잖아요. 소유주는 적어도 임대료 받을 때 150에서 200만 원 이상 받는데 이걸 감당하고 굴릴 만한 가게가 생각보다 적습니다. 특히 입주 1년 지나고도 신축단지 입주 전 상가 보시면 이런 거 많이 보셨죠? 상가는 텅 비고 임대료 감당할 수 있는 업종 중 하나가 부동산 중개소밖에 없어요. 중개소밖에 없어 사람들은 더 안 가게 되죠. 중개소는 집 한 채만 중개거래해도 임대료 낼 수 있거든요. 그러니 임대가 더 안 나가요. 식당을 만들려고 해도 한 칸으로는 부족하거나 홀자리 적게 만들고 배달 위주로 하거나 프랜차이즈 커피 내지 여러 상가 통합으로 임대로 들어오기도 하죠. 그러니 근 몇 년 동안 가게가 계속 바뀌거나 입주하고도 자리 잡기 어려운 경우도 많아 상가 분양도 안 되니 그야말로 진퇴양난이죠. 그래서 보통 아파트 입주권을 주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이어서 네 번째는 공사비인데요. 뉴스나 기사 등을 통해 원자재나 인건비 올랐다는 소식은 물론 공사비 갱신, 최대 공사비 등 많이 보셨을 것 같아요. 과거 강남 재건축 단지 중 하나가 평당 550에서 600만 원이었는데 지금은 계약이 1000만 원이 넘었다고 하죠. 예전에는 500만 원만 되어도 지었었는데 지금은 그 두 배를 불러도 잘 안 지으려고 하죠. 실제로 건설사 수주 경쟁보다 지원이 없어 유찰되기도 합니다. 괜히 건설사 입장에선 섣불리 수주했다가 회사가 덤탱이 쓸 수 있고 공사비 올라가니 또 분담금 올라가고 나중에 착공 후 건설사도 인플레이션이나 기타 비용 감안해서 협상하려 하니 또 안 되거나 소송으로 치닫기도 하죠. 대기업 건설사들도 어쨌든 빨리 끝내고자 조합과 협상하면서 분담금 최소화하고 진행하기도 합니다. 공사비 또 올라가고 분담금 또 올라가고 하게 되죠. 더군다나 재건축 재개발 지역이나 핵심 지역에서는 1군건설사 선호도가 더욱 뚜렷하죠. 실제로 가격 반영에도 이제 미치는 것 같고요. 이어서 다섯 번째, 조합에 관한 정치인데요. 사람들이 모이면 보통 정치적인 이슈가 생기기 마련이죠. 조합장 뽑히고 나면 꼭 비대위가 만들어지기도 하는데요. 일반 주민들은 상황이나 경위도 모른 채 정확한 사건의 정보도 잘 모르고 이해도가 떨어진 상태에서 아주 일부 사람들로 인해 선동하거나 마찰 갈등으로 비대위가 생기곤 합니다. 놀라웠던 건 강남의 한 단지는 준공할 때까지 조합장이 5번 넘게 바뀌기도 한 사례가 있습니다. 실제로 조합 총회 가면 여의도 국회보다 더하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정책 흐름과 시장인데요. 재건축이 어려워지면 해당 자치구 시나 정부에서 공급과 개발 촉진 위해 규제 완화 정책들을 발표하곤 하잖아요. 그러면 발표되자마자 긍정적인 시그널로 가격에 반영이 됩니다. 그럼 그 다음 오름 가격에 사고 들어온 사람이 있겠죠. 그럼 처음 가격보다 높으니까 더 높은 가격을 원하고 분담금 낼 수 있는 여력은 별로 없고, 이러면서 또 앞서 말씀드린 주민들 간 입장차랑 연결됩니다. 이러한 사유들로 인해 아파트 재건축이 정말 어렵구나 싶습니다. 예전에는 재건축이 간단한 거 아닌가 싶었는데 저도 사회생활이나 직간접적으로 어떠한 경험보다 말 못하는 신생아가 우는 이유를 몰랐었지만 배고프고 졸리고 볼일 보면 울잖아요. 근데 또 아기가 성장해서 질풍노도의 시기 온 자녀가 마음을 알아차리는 것 더 복잡하기도 하고요. 근데 이러한 예보다도 훨씬 더 고차원적인 것 같아요. 결정 하나 하려 해도 투표해야 하고 다시 부결되면 또 협상하고 투표하고 빠꾸먹고 시간과 돈은 들고 진짜 힘들구나 싶습니다. 그렇다고 무조건 안 되거나 좋지 않다는 건 아니죠. 과거만큼 비리도 수익성도 좋아 꿀 빠는 시대는 지나갔지만 반대로 지자체의 정비사업 계획에 따라 빠르게 진행되는 곳도 있고 교통정체와 같이 밀리는 곳도 있기에 청약 당첨과 같은 효과를 보기도 하죠. 이번 영상에서는 아파트 재건축 어려운 이유에 대해 살펴봤는데요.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며 오늘 영상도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